8번 구간 0에서 8까지 정의된 함수 fx는 4를 경계로 나누어져 있네요. 초반에는 2차 함수고 후반에는 1차 함수. 자, 실수 a인데 0 이상 4 이하라고 하고 있고요. 자, a에서 a 더하기 4 간격이 지금 4만큼 적분했을 때 최소값은 p분의 q라고 하고 있는데 p 더하기 q의 값을 묻고 있네요. 자, 그러면 뭔가 이제 도형이 바뀌는 구간이 이제 문제가 되겠는데, 근데 딱 봐도 여기가 4씩 간격이 있으니까 a가 0일 때는 여기 공식에 의해서 3분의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이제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에 이제 4의 3승에서 a가 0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3분의 64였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a가 4였을 때는 여기가 4고 4니까 4, 4, 16 해서 8이었겠다. 그죠? 자, 그럼 3분의 64는 지금 8보다 큰 거니까 a가 0이 될 수는 없고, 그 다음에 뭔가 이제 구간이, 이 바뀌는 구간이 있을 때 나타나는 최소값이 8보다 더 크면은 최소값이 8이고 더 작으면은 최소값이 그냥 답이겠죠. 그죠? 자, 그러면 a가 대충 여기 있었다라고 하고 a 더하기 4가 이제 이렇게 빠져 있다라고 한다면 요 간격이 a이고 기울기가 a인 거니까 높이도 a여 가지고 기울기가 1이니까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었겠죠. 그럼 이 삼각형 부분의 넓이는 2분의 a 제곱이었을 것이고요. 자, 우리는 이 부분의 넓이만 쓰면 되겠죠. 그죠? integral a에서 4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제 4x dx 이렇게 갔었을 거다. 그죠? 자, 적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x 3승 더하기 2x제곱 이렇게 쓰고 a에서 4까지. 자, 4를 집어넣어 버리면 마이너스 3분의 64 더하기 32 마이너스에 이제 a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되었겠지. 자, 32는 3분의 96인 거니까 3분의 32고 하면 이제 3분의 a 세제곱 빼기 2a 제곱 플러스 3분의 32에 아까 2분의 a 제곱까지 갔던 게 SA라고 해두지 뭐. 자, 이렇게 하고요. 내림차순에 의해서 정리를 새롭게 해주면 3분의 a 3승 마이너스 2분의 3a 제곱 플러스 3분의 32가 될 건데, 자, 최소값을 쓰기 위해서 s'a를 해주면 a제곱 빼기 3a가 될 거고, 자, a를 묶어버리면 a 빼기 3이 되는데, 자, 0, 3, 4 하면 3보다 클 때는 양수고 음수인 거니까 최소값이 이제 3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S3을 쓰면은 3분의 27 빼기 2분의 27 더하기 3분의 32가 되었겠다. 그죠?
자, 그러면 자, 3분의 27은 이제 9가 되고요. 9는 이제 2분의 18일 거니까 2분의 18에서 2분의 27을 빼면 2분의 9를 빼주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6분의 64 빼기 27 하면 6분의 7하고 지금 37이 나오니까 6분의 37은 지금 8보다 작은 거니까 최소값이 되겠죠. 자, 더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P는 6, Q는 37 해서 더하면 43이 되었겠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답은 43이 되겠네요. 자, 수식으로 해봤지만 우리가 또 그림을 통해서도 파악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자, 여기 기울기가 1인 이 직선을 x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을 쌤이 해볼게요. 자, 그러면 A가 만약에 이쯤에 왔을 때 A 플러스 4는 또 이렇게 갈 거니까 이 부분의 면적을 그대로 이쪽에 가져오고요. 그 다음 A에서 A 여기 4까지 면적인 거니까 자, 쌤이 지금 빗금친 부분에 이 면적이 될 건데 A가 여기에서 조금만 더 커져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빨간색에 해당되는 부분에 면적이 되겠죠. 그죠? 그럼 넓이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을 테니까 그 A가 어디까지 올 때까지 가능하냐면 요 교점의 A에 올 때까지가 되었을 때는 지금 요 부분에 검은색으로 표시한 면적까지 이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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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교점 전까지는 넓이가 계속 줄어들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지우고 지우고 다시 이렇게 그어봤을 때 A가 만약에 이쯤에 왔을 때를 생각을 해주자면 A 플러스 4가 여기 있을 거니까 요 삼각형의 면적이 이렇게 되었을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남은 포물선의, 아니 포물선 2차 함수의 면적까지인 거니까 지금 경계로 따지면은 요렇게 되었던 거죠. 빨간색으로 하니까 요렇게 되는 그 면적은 아까 교점에 썼던 것보다는 다시 이제 커지고 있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A의 최소값은 여기 교점에 해당되는 부분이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마이너스 x에 x 빼기 4와 x의 교점의 x좌표가 최소였을 건데 그 자리가 a였던 거죠. 자, 그럼 x 약분시켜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4는 1이라서 x가 지금 3일 때가 최소값이니까 3이 a였던 것까지도 참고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럼 교점을 딱 잡고 최소값을 직접 적분을 해서 구하면 되겠죠.